안녕하세요, 주부나라입니다. 오늘은요, 고무장갑 사장님은 절대 보지 마세요. 이거 보시면 아마도 저한테 혼내실 것 같아요. <laughs> 집에 고무장갑 이거 구멍난 거 아주 간단하게 보수해서 사용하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구멍이 여러 군데 나 있는지 바람이 쑥쑥 빠져요. 뒤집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무장갑이 갑자기 구멍이 나면 사러 갈 시간이 없을 때는 정말 난감하더라고요. 난감하네 이렇게. 자, 여기 보세요. 여기도 구멍 나 있고 여기도 구멍 나 있고, 가정에 쓰시는 고무장갑 이렇게 많이 구멍 날 일은 없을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여러 군데 구멍 났는 거 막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이 그냥 막 돈 주고 한 개 사라 또 이러실라. <laughs> 구멍 한 개 났을 때, 또 요런 데 구멍 났을 때 제가 요거 막았어 하는 거, 요거 이거 보고 알루미늄 테이프라고 하는데, 저희들 옛날에 엄마들은 은박지 테이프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거 보고 제가 요거 슈퍼나 뭐 생활용품점에 가면은 팔아요. 1,000원이에요. 1,000원. 제 영상에 보면은 요걸로 스댄 구멍 난 거 떼어서 지금 계속 몇 달째 쓰고 있고요. 다라이 구멍 완전 빵꾸 뿡 난 거 있잖아요. 그거 앞뒤로 떼어서 쓰는 거 제 영상에 보면 있어요. 아주 요긴하게 잘 쓰고 있어요. 요즘 누가 그런 거 떼어 쓰노? 사서 쓰면 되지 이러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그냥 항상 사용하던 거는 손에 익어가지고 너무 편해서 다시 또 이렇게 붙여서 사용을 하고 싶더라고요. 근데 이 고무장갑은 사면 되는데 그래도 자꾸 이 오른쪽만 자꾸 구멍이 나더라고요. 한쪽만 자꾸 구멍이 나가지고 왼쪽만 자꾸 돌아다녀요. 그래가지고 구멍 난 거를 떼어서 사용을 해도 괜찮지 싶어서 제가 오늘 올려드립니다. 아이고 막 궁상맞게 자꾸 궁상맞게 한다 이러시지 마세요. <laughs> 자, 보시고 중간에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도 뿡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요거 네모로 길다랗게 잘랐는데요. 끝을 조금 동그랗게 자르세요. 끝을 조금 동그랗게 자르면 모서리 부분이 날카롭지 않아서 조금 더 오래 붙어 있더라고요. 매매 단디 붙이세요. 잘 떨어지지 않도록 매매 단디. 매매 단디가 뭐예요? 또 이러시는데 <laughs> 꼼꼼하게 잘 눌러서 발라라는 하는 뜻이에요. 발라라고 하는 뜻. 대구는 단디 카드도 있어요. 대구은행에. 단디 해라. 단디. 카드 벅벅 끌지 말고 단디 끌거라.
제가 뒤쪽에 물을 담아서 한 2시간 후에 어떻게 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과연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도 한번 증명을 해 드릴게요. 이것도 네모나게 자르지 마시고 끝을 동그랗게 최대한 잘라 가지고 끝에 쏙 붙이세요. 집에서 보통 고무장갑 버릴 때는 바늘구멍 같은 거 하나 작은 게 구멍 나서 못 쓰게 되잖아요. 그쵸? 그런 거 너무 아까우니까 이런 거 동그랗게 잘라서 이 부분만 쏙 붙여 가지고 쓰시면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 보통 본드, 강력한 본드 그거 붙이는 게 다른 데 보니까 본드 한 개 10,000원씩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본드 사가지고 고무장갑 붙이자고 그 본드를 10,000원씩 주고 살 필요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고무장갑을 잘라 가지고 못 쓰는 고무장갑 잘라서 여기서 덧대더라고요. 근데 그거 보고 제가 고무장갑 이걸로 해도 되겠다 싶어서 이거 붙여서 사용을 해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겁니다. 다 붙였습니다. 한번 볼까요? 뽕뽕뽕뽕 개구리 볼록볼록볼록볼록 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절대 새지 않죠? 한 번 더 볼까요? 여기도 위에도 빵꾸 났는데 뭐 여기까지 굳이는 안 붙여도 되겠죠. 말도 빵꾸 났다. <laughs> 한 번 더. 올챙이 한 마리 볼록볼록 구멍난 가슴에 우린 추억이 흘러넘쳐. 고무장갑과 나만의 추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새지 않습니다. 제가 아침에 운동하러 갔다가 2시간 후에 이제 여기 걸어 놓고 2시간 있다가 올게요. 여기 붙였는 자국, 여기도 붙였는 자국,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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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걸어 놓고 제가 운동하고 올게요.
자, 제가 아침에 산에 등산 갔다가 지금 한 1시간 반 있다가 왔어요. 그런데 아직 전혀 물이 새지 않고 있어요. 이 안에 지금 제가 물을 넣어놨거든요. 물. 아까 물 받아 놓은 거 보셨죠? 물 넣어놨는데 아주 멀쩡합니다. 여기 아까 찢어진 곳, 여기도 찢어진 곳 제가 발라서 여기 쪼글쪼글한 거 보이시죠? 괜찮네요. 자, 제가 이거 뽑았어. 괜찮나요?